요즘 재래시장이나 마트에 가면 이 봄동이 많이 나올 거야. 봄동은 베타카로틴 함유량이 높은 채소로 항산화 작용으로 인한 노화 방지 암 예방에 탁월해. 먼저 손질부터 해보자. 시작! 최고 예쁜 봄동 500g을 기준으로 양념한다. 모자라게 할머니들이 발로 밟아서 키운 배추여서 흙이 아주 조금 있어. 그래도 시금치보다는 양반이다. 다 떼어줘. 시금치는 흙이 지겹게 많다. 세 번씩 빡빡 씻어줘. 봐라, 가지런히 놓으니 얼마 안 돼. 끓는 물에 1분 30초 데쳐줘. 물이 많아야 데치는 시간을 예상할 수 있어. 45초 금방에서 한번 뒤집어줘. 한쪽으로 쓱 밀고 채로 건져줘. 한 명의 낙오자 없이 모두 건진다. 이게 엄마의 마음이다. 부족한 자식들도 행복해야 한다. 잘난 놈들은 스스로 헤쳐나간다. 찬물에 빨리 식혀준다. 어설프게 하면 오버쿡 돼서 풀죽된다. 내가 저온 착즙기라고 생각하고 즙을 짜줘. 이거 한 덩이 겨우 건졌다. 자, 양념 나갑니다. 간마늘, 참기름, 볶음깨, 된장, 설탕, 쪽파 넣어줘. 쪽파 비싸니까 대파 한 대 흰 부분만 넣어도 좋아. 야물딱지게 무쳐줘. 맛볼 필요도 없다. 기가 막히다. 뭘 더하고 뺄 필요가 없다. 안 매워서 애들도 환장하고 먹는다. 엄마들 모임에 딱 지금 준비하면 밥통째 가져와서 먹는다. 학생 때부터 내 요리 인생 20년 데이터를 분석한 과학적인 사실이니까 믿으라.
언니, 밥 5인분 퍼왔는데 그냥 비빌까요?
응, 고추장 한 숟갈만 넣어줘. 너도 허리띠 풀어라. 바지 터진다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하시고 우리 자주 만나요. 그럼 안녕.